Distinguishing이 동명사 주어고 동사는 단수죠. A few 다음엔 복수명사를 씁니다. Rose. 얘를 a little로 바꾸면 틀리겠죠. There은 주어가 될 수 없어서 얘가 동사고 주어는 뒤에 있습니다. 복수. 주격관대와 동사가 있고요. 안테나는 복수입니다. 복수. 그래서 복수 동사를 쓰고 and with 목적어 다음에 ing. 이건 with 분사죠. With 목적어 ing. 이거 자동사 처리된 거라 ing입니다. pp 쓰면 틀리고요. 이렇게 둘은 they are usually feathery or narrow to find 이렇게 둘이 병렬이죠. 형용사로. feathery랑 narrow. 그 다음 with 목적어 pp입니다. 그래서 얘도 with 분사고요. hold pp를 또 쓴 거죠. 여기도 ing 쓰면 틀리고 올 깜짝이야.
웹에서 찾은 결.
그 다음 여기도 with 목적어 다음에 여긴 전명구. 얘도 with 분사로 봅니다. 이거 ing 쓰면 틀리고요. 여긴 pp 쓰면 틀리고 주격관대와 동사는 ing로 바꿀 수 있어요. joining 해도 되고. 그리고 이 feature 다음에 주격관대랑 비동사 빠져 있습니다. 그 뒤에 형용사가 와 있는 거죠. 부사 쓰면 틀리고 또 얘도 with 목적어 pp입니다. with 분사 많이 나오네. 그리고 주어가 요놈이죠. 복수. 동사도 복수 동사. There are 다음에 뒤에는 얘가 주어고 many입니다. 복수명사가 나오면 many, much를 쓰면 틀리죠. 여기도 many 다음에 여기 빠진 거죠. most가. 그래서 주격관대 다음에 동사인데 비동사인데 이거 생략해도 되죠. Many만 있으니까 생략 안 하는 게 좀 더 좋긴 합니다. 그래도 할 수는 있어요. A few 다음에 복수명사고요. 일단 plenty 다음에 여기 butterflies가 빠져 있겠죠. 그래서 주격관대 다음에 복수동사. butterflies가 빠져 있는 거니까 come pp에서 얘를 이형식처럼 쓰게 된 거고 ing 쓰면 틀립니다. 가주어 진주어가 있고요. Both A and B 복수동사. 그다음 곤충은 매력을 주는 거니까 fascinating pp 쓰면 틀립니다. 네, 어법은 충분히 가능한데 요놈은 서술형도 좋고 with 분사가 좀 많이 나오네요. 내용도 보겠습니다. 나방을 구별하는 것은 나비와 외부의 겉모습으로 항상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러나 몇 가지 경험적 법칙이 있습니다. 도움이 될 수 있는. 대부분의 나비에게서 안테나는 끝나거든요. 작은 그 곤봉 모양의 혹으로, 그러니까 안테나가 끝에 이렇게 돼 있잖아. 그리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요걸 말한 거고, 반면에 나방에게서는 안테나들은 보통 털이 있거나 좁아진답니다. 미세한 끝부분으로.
나비들은 쉬는 경향이 있어요. 그들의 날개가 닫힌 채로 그들의 몸 위에. 반면 나방은 더 보통은 쉬죠. 위쪽 부분이요. 날개 위쪽 부분이 온전히 보이면서 쉬죠. 더 나아가서 구별이라는 건 만들어질 수 있는데 찾아봄으로써 작은 고리를 결합시켜주는 앞이나 뒤쪽 날개를. 그건 하나의 특징인데 오직 나방에서만 존재하는. 전형적인 차이점, 그러니까 정형화된 차이점은 나방이 묘사가 된다고 해야겠죠. Cast as. 나방이 묘사되면서 우울하며 야행성의 사촌으로 화려하게 태양을 사랑하는 나비의, 자, 그러한 차이점은 단순히 잘못된 겁니다. 많은 밝은 색상을 가진 나방들도 있고요. 또 많은 것도 있어요. 활발한 낮 동안에. 동일하게도 몇몇 야행성의 나비들도 있고요. 또 많은 나비들도 있죠. 띄는 것들, 색조를 띠는데 갈색이나 회색의 색조를 띠는 그런 걸 옷을 입게 된 거니까 색을 띠는 거죠. 더 합당합니다. 생각하는 게 나비와 나방을 한데, 그러니까 함께 생각하는 게 합당해요. 둘 다, 나비와 나방 둘 다 아름답고 매혹적인 곤충입니다. 이건 일치불일치 굉장히 좋겠다. 다시 한번 크게 정리하면 나비와 나방 구별하는 거 겉모습으로 쉬운 거 아니에요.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안테나 한번 보세요. 나비 안테나는 이렇게 곤봉 모양의 혹. 반면에 나방 안테나는 털이 있거나 끝으로 갈수록 좁아져. 나비는 날개를 접고 쉬고 나방은 위쪽 부분이 날개가 보이면서 쉬고. 그리고 고리를 찾아봐도 돼. 그건 나방에만 있는 특징이래. 앞날개 뒷날개 이어지는. 정형화된 차이라는 거. 그러니까 나방은 좀 우울하고 야행성의 그 나비의 친척이야 라고 하는 그 차이점 단순히 잘못된 거래. 많은 밝은 색상의 나방과 낮에도 활발한 나방들이 있고 똑같이 몇몇 야행성의 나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색깔이 좀 우울한 이런 색조를 띤 나비도 있고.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함께 보는 게 합당하죠. 둘 다 아름답고 매혹적인 곤충이랍니다. 최종 결론. 그러니까 빈칸 여기다 뚫으면 괜찮고 대의파악도 됩니다. 나비와 나방의 차이점과 공통된 아름다움의 글이고요. 일치불일치 너무 좋고 요 문장 요 문장 삽입으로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